평면적으로 읽는 게 아니고 그 감정을 살려서 읽어야겠죠.
그 자격이 뭔가요, 아버지?
그러나 아버지의 표정은 어두워졌어요.
얼마 전에 달걀에서 뭐가 나타났다고요? 회색이 나타났대요. <laughs> 방청객이네. 방청객이.
안녕하세요, SVTV 시청자 여러분. 저희 오늘 소셜 에디터들이 이렇게 많이 모였는데 혹시 어떤 거 하러 오셨는지 다들 알고 계세요? 오늘 낭독 봉사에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요?
네. <laughs> 오디오북이 등장하면서 시각장애인 콘텐츠 접근성이 높아지게 되었고 목소리를 기부할 수 있는 낭독 봉사라는 것도 생겨났다고 해요.
근데 낭독 봉사라고 하면 어떤 과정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의 도움을 받아서 오디오북 녹음 과정에 대해 배워봤습니다. 녹음하는 책을 선정을 하고 낭독 녹음을 한 후에 검수 작업을 거쳐서 시각장애인 오디오북으로 완성됩니다.
이번 도전에서 중요한 키워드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목소리?
발음이라고 생각해요.
표현력?
저는 마음가짐이요.
오늘 저희가 집중할 부분은 바로 발음입니다. 특별 손님인 아나운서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는 오늘 이 강의를 진행하게 된 최혜윤 아나운서라고 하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우리 제일
네, 저부터 하겠습니다.
제가 지방에서 올라오다 보니까 약간의 사투리 억양이 좀 묻어 있거든요.
말할 때 약간 이 앞쪽에서 말해요. 이 앞에서 움직이면 발음이 더 웅웅하게 할 수밖에 없어요. 입도 크게 벌리고 입꼬리를 좀 올리면서 이 웅웅거리는 게 조금 더 개선될 수 있지 않을까.
말끝을 흘리는 게 있어요. 긴장하게 되면은 저는 약간 콧소리가 섞이는 것 같거든요.
말하는 느낌이 쭈뼛쭈뼛? 걸어 나올 때부터 뭔가 이러면서 <laughs> 부끄러워요를 온몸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속은 너무 떨려도 티를 내면 안 돼.
말을 하다가 너무 빨라져요. 발음이 또렷하지 못하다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다 어느 정도는 잡아가는 방법을 알아. 방심하면 자꾸 그게 다 튀어나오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넘어가 볼게요. 박야거겨고교를 하야허여까지 한 번씩.
가차, 저처, 조초, 네?
나냐, 너뇨, 노뇨, 누뉴, 느니.
다, 갸, 더, 뎌, 도, 교, 두, 듀, 드, 디.
누가 제일 잘했어요, 넷 중에?
넷 중에? 그래도 발음 연습이라고 많이 하는 부분들인데 의미를 생각하면서 읽으면 훨씬 더 쉽게 읽을 수 있다. 한라산, 산삼, 철수, 책상, 새 책상, 박, 법학 박사님과 백, 법학 박사님. 자, 국회 문화체육관광통신위원회 위원장은 어제 열린 국회 국정감사에서 여당 의원들이 주장하는 소위원회의 안건을 비교해 적절한 타협점을 도출하겠다고 밝혔다. 낭독을 할 때 첫 번째로는 표현력을 키워야 된단 말이에요. 정말 그 책의 내용이 머릿속에 그려질 것처럼. 일단 당장 책을 읽어서 바로 표현력을 키워보세요 하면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말하는 것처럼 해보겠다라는 느낌으로, 자, 연습할 시간 5분 줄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닝와이드.
그렇게 해줘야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닝와이드 최혜인입니다. 네.
빨간색을 두고
하루에도 달걀.
액션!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닝와이드 박현구입니다. 하루에도 달걀 많이 드시는 분들은 두세 개 정도 먹잖아요. 그죠?
네.
달걀을 둘러싼 오해와 진실 함께 보시죠.
쇼호스트 느낌이지 않았어요?
제가 연극부 했었어요.
아, 그래요? 아. 얼마 전에 달걀에서 뭐가 나타났다고요? 회색이 나타났대요. <laughs> 방청객이네. 방청객이 적성해. 쇼호스트 방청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닝와이드 이영진입니다. 달걀 노른자가 회색으로 변한 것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크게 외치자라는 생각을 하되 배에 힘을 주고, 두 번째로 넘어가는 거는 이제 내레이션이에요. 평면적으로 읽는 게 아니고 그 감정을 살려서 읽어야겠죠. 마침표, 쉼표에서는 가다듬고 넘어가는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가 오늘 읽어볼 낭독책을 좀 만나볼 건데, 아시안 허브에서 저희한테 제공을 해줬다고 하네요. 한국어로 읽는 우즈베키스탄 동화. 여기서 하나를 골랐습니다. 왕이 선택한 왕. 비중이 상당히 차이가 나요. 내레이션이 거의 한 80%.
온 나라 백성에게 사랑받는 훌륭한 왕과 그의 세 아들이 있었어요.
왕이 5마디.
하지만 아쉽게도 왕의 자리는 오직 하나. 너희 셋 모두에게 물려줄 수는 없구나.
그리고 아들이 각자 3마디.
아버지, 이것이 저에게 가장 크고 소중한 재산입니다.
현명한 판단을 잘 할 수 있는 머리, 그게 제가 가진 전부예요, 아버지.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녹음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도 너무 잘 해줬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세 아들은 동그란 눈으로 왕의 얼굴을 뚫어질 듯 바라보며 대답을 기다렸어요.
왕은 나라의 모든 백성을 책임질 수 있는.
네, 그러면 오늘 에디터들의 낭독 봉사 녹음이 끝이 났어요. 다들 오늘 어떠셨는지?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왔는데 이렇게 재밌게 할 수 있어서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재밌기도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근데 저도 많이 배웠어요.
목소리 기부를 해보고는 싶었는데 의미 있는 봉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에디터들의 목소리가 들어간 녹음 완성본은요, 실제로 아시안 허브에 기부될 예정입니다.
또 여러분도 낭독 봉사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시고 SVTV 시청자분들의 꿀보이스 꼭 들려주세요.
소셜 에디터들은 앞으로도 의미 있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